자, 이번 시간에는 법상, 법규상 이야기죠. 안전보건 교육의 종류와 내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산업안전보건법 실무 수업에서 자세히 했던 내용이죠. 또 나왔기 때문에 어, 그만큼 중요한 내용이죠. 간단하게 한번 봅시다. 안전보건 교육을 해야 되는 어, 종류와 내용이 법규로 어떻게 정해져 있나 이 얘기죠. 채용 시에 해야 되는 교육이 있고, 그 다음에 작업 내용 변경 시에 해야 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정기적으로 해야 되는 게 있고, 어, 유해 위험 작업 관리자의 특별교육, 특별히 교육해야 되는 상황이 될 때 하는 교육이 있죠. 어, 우리가 산업안전보건법 할 때 이제 뭐 자세하게 했던 내용들이죠. 그래도 뭐 나왔으니까 간단하게 다시 한번 봅시다. 채용 시에는 여덟 시간 이상, 일용직은 한 시간 이상입니다. 작업, 음, 잠시만요. 그 내용을 보고 할까요? 이거 기억나죠? 다 했던 거 정기교육이 있고 채용 시, 그 다음에 작업 내용 변경 시, 특별한 교육이 필요한 특별교육 시 이렇게 나눠지죠. 그래서 정기교육은 어떻게 어, 사무직이냐 사무직이 아니냐에 따라서 또는 뭐 관리감독의 지위에 있냐에 따라서 이렇게 시간이 나눠진다고 저번 우리 법규 시간에도 많이 했었었죠. 그 다음 채용 시 할 때 일용 근로자는 뭐 한 시간 이상, 일용 근로직을 이 아니고 뭐 정규직 이런 걸 말하는 거겠죠. 그러면 여덟 시간 이상이고, 작업 내용이 변경될 때도 교육을 합니다. 일용직은 한 시간 이상, 일용직이 아닌 사람은 작업 내용 변경했으니까 이미 뭐 채용 시보다는 그렇게 할 필요는 없죠. 그래서 두 시간 이상으로 하고, 특별한 교육이 필요한 사람들, 특별한 교육이 어, 필요한 어, 근로를 행위를 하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죠. 일용직일 때는 두 시간 이상, 일용직이 아니거나 어, 간헐적, 어, 일용직이 아닐 때 열두 시간입니다. 근데 어, 간헐적으로 하는 경우, 드문드문 하는 일 말하는 거죠. 그럴 때는 두 시간 이상 이렇게 한다. 이게 이제 정기적으로 안전보건 교육을 실시해야 되는 법규 내용입니다. 반드시 해야 되는 내용이죠. 그래서 우리 보건법 시간에도 알아봤고 지금도 나와서 간단하게 한번 알아봤습니다. 이 시간 규정에 맞추어서 우리는 뭘 해야 됩니까? 어, 안전보건 교육을 근로자에게 실시를 해야 되겠죠. 어, 글씨가 작으니까 좀 크게 해서 봅시다. 자, 그래서 법상 안전보건교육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 다음에 어, 신규 채용이나 작업 내용이 변경 시에 무엇을 교육해야 되느냐 이 말이겠죠. 우리가 어, 교육 리스트를 나중에 작성하고 교육 계획을 세울 때 이런 내용들을 어, 첨부해서 세워줘야 되겠습니다. 신규 채용이나 작업 내용 변경 시에는 어, 산업안전보건법령에 관한 사항을 반드시 이야기해야 됩니다. 법이 어떻게 되어 있다 하는 거, 안전보건법령에 관한 사항을 이야기해야 되고, 법규가 이러니까 어, 이렇게 해야 된다고 어, 교육을 해야 되는 거겠죠. 그 다음에 설비나 기계 및 기구의 작업, 안전점검에 관한 사항, 그죠? 어, 우리가 근로, 우리 현장에서 많이 사용하는 설비, 기계, 기구에 대한 어, 작업 안전 점검에 관한 사항 반드시 이야기해야 되겠죠. 우리가 사용하는 기계니까 이거에 대해서 안전점검이 어떻게 이루어졌고 어떻게 안전하게 해야 된다는 얘기겠죠. 그 다음에 기계 기구의 위험성, 위험성 반드시 알려야 되겠죠. 그다음 그리고 안전하게 작업하는 방법도 가르쳐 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안전교육을 해야 되는 거겠죠. 법령에 대해서 이야기해 줘야 되고, 관계 법령, 그 다음에 우리 근로 현장에서 사용하는 설비 기계, 기구의 안전작업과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리고 위험성, 그 다음에 안전점검을 어떤 식으로 해왔는지, 지금 되어 있는지 안전점검이, 이런 것들, 그 다음에 기타 안전보건에 관련 필요한 사항들에 대해서 어, 교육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근로자 정기안전보건교육에는 어떤 내용이 있나? 산업안전보건법령에 관한 사항. 그러니까 법규를 잘 알고 있어야 되겠죠. 법, 변경, 법규가 변경이 되면 그 내용도 잘 어, 인지하고 있고, 안전관리자나 보건관리자들이 그 다음에 교육에 실제로 어, 활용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공정상 우리 작업 근로, 근로 환경상 근로를 하다 보면 위, 유해 위험 요인들이 있죠. 그에 관한 사항들을 어, 교육해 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표준 안전작업 방법 당연히 해줘야 되겠죠. 안전작업 방법에 대해서 어, 근로자 교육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보호구 안전장치 취급 반드시 교육을 해야 되겠죠. 그 다음 안전자고, 안전사고 사례, 또 산업재해 예방 대책, 어떻게 어떤 사례들이 있고 안전사고에는 이에 대한 어, 예방 대책은 어떻게 방법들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교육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표지판, 뭐 안전보건 표지, 표지에 관한 사항들 있죠. 표지판도 있을 수 있고, 뭐 우리가 뭐 제품에다 직접 붙이는 경우도 있고, 우리가 저 법규할 때 또 많이 배웠던 내용들이죠. 이런 것들을 관한 사항들을 교육을 해야 됩니다. 그다음 기타 안전보건에 관한 사항, 필요한 사항, 이런 것들을 어, 근로자 정기 교육에 반드시 해야 되는 내용이죠. 그다음에 관리감독자도 어, 정기적인 안전보건 교육을 받죠. 그럴 때는 무슨 내용을 받느냐? 산업안전보건법규, 법령에 관한 사항 받아야 되고, 그 다음에 요, 요 보면 작업안전지도 요령, 어떻게 이 사람들은 관리감독하는 사람들을 교육하는 거죠. 뭐 어떻게 어, 안전지도를 할 것인가를 어, 교육하는 거죠. 지도 요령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기계기구 설비, 그죠? 우리 현장에서 사용하는 기계기구 설비의 안전보건 점검 사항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어떻게 점검하고 관리되고 있는지를 교육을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관리감독자의 역할과 임무, 어떤 안전사고 방지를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고, 관리감독자는 혹시 안전사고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되고, 임무가 어떤 것들이 있고 역할이 어떤 것들이 있다. 그런 거 반드시 교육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기타 안전보건관리에 필요한 사항들, 이러한 어, 사항들을 규정에 맞게 교육을 해야 되고 하는 거죠. 그럴, 그러기 위해서는 교육 계획을 세우고 교육 대상자별로 어, 교육을 해야 될 내용들이 있죠. 이 항목들을 어, 맞게, 법규에 맞게 구성한 다음에 어, 교육을 해야 된다는 얘기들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어, 안전사고가 근로자들한테서 많이 발생을 하고 있죠. 부주의에 의해서 어, 발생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뭐 심리적인 요인 때문에 발생도 하고, 이런 것들이 <clears throat> 안전사고로 이어지는 원인들이 뭐 어떤 것들이 있는가 알아보는 거죠. 그 중에서 착각현상. 아, 우리가 착각을 많이 하죠. 그래서 일하다 보면 착각을 해서 안전사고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런 착각의 요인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가 한번 봅니다. 인지과정 착오, 어, 생리 심리적 능력의 한계 때문에 잘못하는 거죠. 인지과정의 착오. 그죠? 심리적 능력, 생리적 능력의 한계 때문에 인지과정을, 인지를 잘못하는 겁니다. 정보량 저장의 한계 때문에, 또는 감각 차단 현상 때문에, 아니면 또는 뭐 공포, 불안, 불만, 이런 정서 불안전 때문에 인지를 잘못하는 거죠. 인지 과정을 착오하는 거. 그 다음에 인지를 잘못해서 착각하는 경우가 있겠죠. 또는 판단을 잘못해서 착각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판단을 잘못하는 이유는 어, 능력이 부족해서 판단을 잘못합니다. 지식 능력이 부족하다든지, 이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왜 판단을 잘못하느냐.
지식이 모자라는 겁니다. 자기 하는 일에 대해서. 아니면 기술이 모자라든지 이런 능력 부족으로 판단을 잘못하는 경우들이 있죠. 그럼 만약에 그런 것이 원인으로서 판단을 잘못해서 뭐 기술이 부족해서 또는 지식이 부족해서, 그러니까 능력이 부족한 상태죠. 능력이 부족해서 판단을 잘못해서 착오로 인해서 근로 현장에서 내가 뭐 안전사고를 발생할 수도 있는 게죠. 그러면은 어떻게 능력을 강화시켜야 되겠죠. 또는 판단을 잘못하는 이유로 정보가 부족해서 뭔지 몰라요. 그래서 이렇게 정보가 너무 부족해 가지고 판단을 잘못하는 경우도 있고, 합리화가 합리화가 어, 가정 때문에 판단을 잘못하는 경우도 있고, 그죠? 아예 뭐 다른 문제는 없는데 환경이 불량해서 판단을 잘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표준 불량. 그죠? 이렇게 여러 가지 요인들에 의해서 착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착각을 하게 되면은 이 안전사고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로자가 어떤 요인에 의해서 판단을 잘못해버리면은 또는 뭐 인지를 잘못해버리면은 착각이 발생할 수 있죠. 착각을 한다는 것은 일하면서 착각이 발생하면 안전사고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조치 과정의 착오, 뭐 이런 식으로 나누어진다 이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착각 현상에 대해서 알고자 하는 것은 뭐 때문에 알고자 합니까? 근로자들이 이렇게 착각을 하고 하는 것은 어떤 원인에 의해서 착각을 하는지를 파악을 하고 막으려고 하는 거죠. 막아서 결국은 안전사고나 보건사고를 발생하지 않도록 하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 중에 착각 현상은 이런 착각의 요인들이 있다고 알아보고, 그 다음에 인간의 착각 현상 보면은 자동운동, 유도운동, 가연운동 뭐 이렇게 되어 있죠. 우리가 이 인간들은 착각을 많이 합니다. 우리가 뭐 착시도 많이 있고 착각도 많이 있고 그렇게 하죠. 그래서 사람은 뭐 조금만 어떻게 해요? 뭐 상황이 바뀌어도 착각을 할 수 있는 그런 어, 가능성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다 잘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 그림으로 한번 볼까요? 어, 어떤 경우에 우리가 착각, 착시 이런 것들을 많이 하느냐 한번 봅시다. 뭐 다 알고 있는 내용들이지만 나왔으니까 한번 봅시다. 뭐 이, 이거 한번 볼까요? 그림을 보면 그림을 착각 우리가 하는 대표적인 그림 한번 봅시다.
그래서 이거 착각 많이 하죠. 이 사람이 이, 이런 것들이 착각 많이 하죠. 제일 대표적인 거 많이 보이는 거, 이 그림, 이 사람 얼굴로 보이는지 아니면 술잔으로 보이는지 이 사람마다 다릅니다. 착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이거 뭡니까? 사람 얼굴로 보인다고도 이야기하고 어떤 사람은 술잔으로 보인다고도 이야기하죠. 또 이 뭐 사선 때문에 평행선이 평행으로 보이지 않는 겁니다. 여기 사선이 많이 있죠. 사선이 많이 있으면 옆에 있는 사선 때문에 평행선인데 평행으로 보이지 않는 겁니다. 이게 평행인데 평행으로 안 보이는 거죠. 옆에 영향 때문에. 사고도 근로 현장에서 사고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착각 때문에 안전사고가 많이 발생할 수 있는 거죠. 또 우리 착각 현상, 이 보면은 이 바깥쪽으로 대가 있는 게 더 길게 보이죠. 이 안쪽으로 이 화살표가 더 짧아 보이죠. 이게 더 길어 보이죠. 실제로는 뭡니까? 제가 보면은 거리 같습니다. 이 선의 길이는. 그런데 우리가 이런 착각을 하는 거죠. 이런 착각의 요인들은 많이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고. 평행선이 어떻게 됩니까? 이 평행선처럼 안 보이죠. 옆에 선 때문에 이렇게 굽어 보이는 그런 겁니다. 아니면 이거 위로 튀어나와 보이고, 이런 식으로 어, 보는 것만으로도 뭐 착시 현상도 많이 일어나지만 이런 것들이 어떻게 근로 현장에서도 많이 발생할 수 있다는 얘기겠죠. 인간의 착각 현상은 자동 운동에 의해서, 유도 운동에 의해서, 가연 운동에 의해서, 뭐 이런 아까 그림에서 보였던 이런 원인들에 의해서 많은 여러 가지 요인들에 의해서 착각이 일어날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착각이 안전사고로 이어질 가능성이 많죠. 그래서 착각의 요인들을 알고 그 요인들을 제거해 줘야 되겠죠. 우리 현장에서는. 그래서 교육을 시킬 때도 항상 그런 식으로 교육을 시키는 겁니다. 그다음 간결성의 원리, 건, 근접의 요인, 뭐 근접된 물건끼리 정리를 하고 간결할 때 간결성의 원리를 통해서 어, 우리가 상호 비슷한 물건끼리 정리하고, 밀폐형으로 가지런히 정리하고, 연속을 가지런히 정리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간결성의 원, 원리다 이 말이겠죠. 이래 놓으면 뭐가 발생하지 않습니까? 안전사고가 발생할 가능성이 훨씬 줄어든다 이 말입니다. 간결하게 해놓으면은. 그 우리 뭐 근로 현장에서 뭐 공구 같은 걸 하나를 예를 들어 볼까요? 공구는 딱 정해진 자리에 같이 딱 있어야 됩니다. 망, 예를 들어서 망치는 어디야, 그다음 몽키는 어디야, 뭐 못은 어디야, 이런 식으로 딱딱 정해져 가지고 근접하게 비슷한 물건들끼리 딱 이렇게 배치를 해놔야 되겠죠. 간결하게 쫙 배치를 해놔야 됩니다. 그래야지 안전사고가 좀 적게 일어나죠. 망치는 저쪽에 있고, 뭐 톱은 저쪽에 있고, 뭐 이런 뭐 몽키는 저기 있고, 막 이래 돼가 있으면은 어떻게 됩니까? 이거 장비 이거 땡겼다 저거 땡겼다 이렇게 하다 보면은 뭐 안전사고로 연기 이어질 가능성이 많은 거죠. 간결하게 우리가 정리가 되어 있어야지 착각 현상이 좀 줄어드는 거죠. 그런 얘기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안전사고로 이어지는 어, 착각 요인들, 근로자가 착각을 하게 되면 안전사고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거죠. 그래서 착각 요인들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봤습니다. 그럼 뭐 때문에 알아보느냐 하면은 이런 착각 요인들이 있다 하는 것을 알고 근로자들이 착각을 하지 않게끔 만드는 게 우리 교육의 목적이죠. 그 다음 주의력과 부주의력, 이것도 마찬가지죠. 어, 주의력 부과 부주의, 부주의한 현상 때문에 안전사고로 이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주의력을 탁 집중해서 어, 작업을 하면 안전사고가 날 가능성이 훨씬 줄어들죠. 근데 그 부주의해서 어, 하다 보면 안전사고로 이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알아보기 위해서 주의력과 부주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주의력의 특성, 자, 선택성, 변동성, 방향성 이렇게 되어 있는데, 주의력, 주, 우리가 뭐 평소에 주의력이 있다 없다 이런 말 많이 사용하죠. 그럴 때 주의력의 특성에 대해서 봅시다. 선택성, 어, 여러 종류의 자극이 지, 지각할 때, 자격을 지각할 때 소수의 특정한 것에 한하여 선택하는 기능을 선택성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극이 여러 가지가 있을 때 특정한 것에 한하여 선택하는 기능을 선택성이라고 이야기한다. 그 다음 변동성은 어떻게 어, 주기적으로 부주의적인 리듬이 존재한다 이 말입니다. 주의에는 주의를 기울일 때는 항상 주기적으로 부주의적인 리듬이 나타난다 이 말입니다. 부주의적인 리듬이 존재한다는 얘기겠죠. 변동성. 항상 주의만 하다가 이 부주의하는 그 타임들이 있다 이 말입니다. 그게 변동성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방향성은 어, 주지점만을 인지하는 기능, 기능, 주의력 기능 중에서 한 곳을 주지하는 점만 인지하는 기능이 있다. 그 방향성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주의력의 특성입니다. 주의력의 특성에는 선택성, 변동성, 방향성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부주의의 현상, 왜 부주의하느냐, 심리적 특징이 뭐냐 이 말이죠. 의식이 단절돼가 있다든지, 이게 뭐 의식 자체가 이 없어요. 주의를 하겠다 하는. 그 다음에 의식의 우회, 아니면은 의식하는 수준이 너무 낮아요. 의식 수준 저하, 아니면 또 의식 수준이 너무 또 많아요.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어, 부주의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심리적 특징이죠. 특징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주의력과 부주의를 통해서 알아보려고 하는 것은 뭡니까? 부주의한 상황이 근로 현장에서 안 나타나야 되겠죠. 근로자들한테서. 주의력을 가지고 해야 되는데 이런 부주의한 어, 상황들이 나타나는 원인들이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런 것들을 잘 제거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 안전교육 또는 보건교육을 실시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안전사고와 심리사고, 사고심리. 어떤 사고심리가 있나 한번 봅시다. 안전사고의 경향성. 그죠? 사고가 자꾸 나는 이 어떤 경향성이 있습니다. 그죠? 어, 이런 경향성이 어떤 것들이 있나 한번 봅시다. 사고의 원인과 개인의 관련성. 어떤 이 사업장에서 사고가 발생하면은 어, 전체의 근로자들한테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뭐 다 동시다발적으로 막 아니면은 뭐 이래 뭐 이 사람 저 사람 뭐 돌아가면서 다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꼭 보면 사고 나는 사람들한테만 나는 겁니다. 대부분의 사고는 이 나는 사람 유형의 사람들한테만 보통 납니다. 통, 어, 심리학자들이 이제 연구를 해봤었었죠. 그러다 보니까 안전사고의 원인과 어떤 개인하고 관련성이 있는 겁니다. 어떤 특징을 가지는 개인하고 관련성이 있습니다. 그런 특징이 어떤 것인지를 우리가 파악하고 있다면은 그런 특징을 가진 사람들을 교육을 통해서 개선을 시켜주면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 안전사고의 경향성을 고-, 어, 공부하는 겁니다. 어, 소심한 사람은 또 사고를 유발하기 쉽습니다. 통계적으로 또 심리적으로 보면. 어, 좀 대부분 사람들은 사고를 그렇게 많이 발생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경향성이 없는 사람은 침착 숙고형이다. 뭐 이런 말이고, 뭐 별 얘기는 아니고. 근데 중요한 것은 어떤 사고를, 안전사고를 잘 유발하는 개인적인 특성들이 있다 이 말이죠. 그런 것들을 이제 공부해 보는 겁니다. 어, 소질적인 사고 요인은, 사고 요인은 뭐가 있나요? 지능이 이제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지능에서는 뭐 너무, 지능이 너무 떨어지는 사람이 일을 한다, 근로를 한다 이러면은 안전사고 날 가능성이 엄청나게 많죠. 그 다음에 성격적으로도 아주 소심한 사람이 근로를 하면 이거 안전사고 일으킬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 다음에 운동기능이, 감각운동 기능이 엄청나게 저하되는 사람들이 있죠. 이런 사람들도 어, 사고를 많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감각이 뛰어난 사람들, 운동 감각이 뛰, 뛰어나다든지 이런 사람들은 어, 안전사고 일으킬 가능성이 좀 작다는 얘기겠죠. 소질적인 사고 요인입니다. 그 다음에 심리적인 특성, 그죠? 어, 인간의 심리는 어떤 것들이 있는가 하면은 최소의 에너지로 목표를 달성하려고 하는 심리 특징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일점 집중 현상, 뭐냐면은 어떤 돌발 사태가 딱 발생했어요. 뭐 평범한 일이 아니고 뭐 갑자기 무슨 일이 탁 발생하면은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하나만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만. 그래가 다른 거를 판단을 못해요. 그러니까 그걸 갖다 멍청하게 있는 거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멍하게 이렇게 있는 거죠. 그러고 대처를 못하는 거죠. 적절한 대처를 못하는 특신, 특정이 있습니다. 특징이 있습니다. 사람은. 그럼 그런 것들은 어떻게 해가 없앨 수 있느냐? 교육을 통해서 없앨 수 있는 거죠. 갑자기 그 순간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미리미리 교육해 놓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뭐 산업 현장에서 일하다가 갑자기 어떤 돌발 사태가 발생했었어요. 뭐 생각지도 안 했는데 기계가 이 라인을 타고 순환해야 되는데 갑자기 탁 섰다. 뭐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사람이 놀래가지고 판단이 정지가 되는 거예요. 뻥하게 이래 서가지고 그것만 쳐다보고 있고 어, 멍청한 상태로 이제 빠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뭐 대응을 못 합니다. 이런 현상들이 있다 이 말이죠. 인간에게는. 인간의 심리에는 그런 현상들이 있습니다. 그게 어, 일점 집중 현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럼 그런 것들을 어, 근로 현장에서 나올 수가 있죠. 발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미리 미리 교육을 시켜 놓는 겁니다. 이렇게 어, 돌발 상황이 발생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미리 교육을 시켜 놓는 거겠죠. 그래서 종국에는 뭐 때문에 하는 겁니까? 안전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인간의 심리는 어떤 것들이 있나 한번 봅시다. Risk taking이라고 해서 어, 객관적인 위험을 자기 나름대로 판정해서 의지 결정을 하고 행동에 옮기는 것을 말한다. 어떤 위험에 딱 좀 빠지면은 그냥 자기 나름대로 생각해 버립니다. 정답을 찾는 게 아니고 자기 나름대로 그냥 판단해 버린다 이 말이겠죠. 그러고 행동에 옮기립니다. 그러니까 risk taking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게 위험 요소다 이 말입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위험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판단해야 되는지를 미리 어, 교육을 시켜 놓은 거죠. 예측을 하고. 사람이 이런 특성이 있기 때문에 자기 나름대로 판단해서 결정하고 행동에 하지 않게끔 뭡니까? 우리 근로 현장에서 발생할 위험이라고 하면은 미리 알 수 있죠. 데이터나 그동안의 경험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측을 해보면 조금 더 어, 발생할 수 있는 위험들에 대해서, 위험 요소들에 대해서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위험에 빠졌을 때 어떻게 하라고 결정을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이 맞다고 미리 교육을 해야 되겠죠. 왜냐하면 그런 교육이 안 돼가 있으면 사람은 이렇게 판단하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잘못된 판단을 통해서 어떻게 안전사고를 유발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미리 어, 방지해 놓는 거죠. 인간의 안전섬, 안전심리 오 대 요소는 안전하게 하고 싶은 그런 오 대 요소가 뭐냐. 처음에 첫 번째 동기가 있어야 되겠죠.
내가 안전하게 근로해가지고 우리 행복한 가정을 꾸미고 행복한 가정을 잘 유지하고 내가 건강하게 일하고 그 근로했는 돈으로서 우리 가정을 뭐 어, 행복하게 꾸려가겠다 하는 이런 안전심리, 동기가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사람의 기질, 기질도 중요하죠. 맨날 이거 불평, 불만만 하고 안전을 뭐 태만했던 그런 기질이 있는 사람들이 잘 안 되죠. 그런 기질도 바꿔야 됩니다. 위험한 어, 상황에서 일을 해야 되는 사람들은. 그 다음에 감정, 감정도 마찬가지죠. 그 다음에 특히 중요한 건 습성, 습관, 이런 거 아주 중요하죠. 이런 것들이 어, 안전심리 오 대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가지고 우리가 내가 안전하게 근로를 해야 되겠다 하는 심리를 가져야 되겠죠. 그 다음에 어, 인간의 동작 실패를 초래하는 조건이 어떤 것이 있느냐, 이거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